미래 전투기의 상징으로 불리는 러시아의 MiG 사십일, 그리고 그것이 인도네시아 공군, 즉 TNI 에이유에 도입된다는 상상을 해본다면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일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MiG 사십일의 외형, 내부 구조, 성능, 그리고 가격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초고속 요격기라고 불릴 만큼 혁신적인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MiG 사십일은 전통적인 미그 시리즈의 디자인 언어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미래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체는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각진 라인과 부드러운 곡선이 조화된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복합 소재와 흡수 도료가 사용되었습니다. 앞부분의 콕핏은 단일 캐노피 형태로 조종사의 시야 확보와 공기 저항을 동시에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날개는 델타 형상과 수직 안정판이 결합되어 초음 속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며 엔진 흡입구는 스텔스 구조로 설계되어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면서 적 레이더 탐지를 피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MiG 사십일의 내부로 들어가 보면 그야말로 미래의 전투기 조종석을 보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완전 디지털화된 글래스 콕핏에는 다기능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으며 조종사는 모든 정보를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티엠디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조종 보조 시스템은 위기 상황에서 조종사의 명령을 분석하고 최적의 회피 기동을 자동으로 제한하며 음성 명령 기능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TNI 에이유가 이 전투기를 운용한다면 기존 수 이십칠이나 수 삼십 엠케이이보다 훨씬 진보된 네트워크 중심전 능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능 면에서 MiG 사십일은 기존의 모든 러시아 전투기를 능가합니다. 최대 속도는 마하 사 점 삼에 달하며 이는 현존하는 어떤 전투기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입니다. 이 속도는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거나 적의 스텔스 폭격기를 장거리에서 빠르게 대응할 때 큰 장점이 됩니다. 작전 고도는 약 사십오 킬로미터로 거의 우주에 근접한 고도에서 작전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고고도 비행 능력 덕분에 적 위성을 교란하거나 미사일 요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형 이지들리 삼십 엔진은 강력한 추력을 제공하면서도 연비 효율이 향상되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미그 사십일은 공대공 미사일 알 삼십칠 미터, 알 칠십칠 일뿐만 아니라 극초음속 요격 미사일 케이 칠십칠 밀리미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은 최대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적 항공기나 미사일을 먼 거리에서 선제적으로 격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부 무장창 시스템을 도입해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면서 무장을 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공대지 타격 능력도 강화되어 있으며 정밀유도 폭탄과 순항미사일을 통해 다양한 목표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TNI 에이유가 만약 미그 사십일을 도입한다면 인도네시아의 공중방어 체계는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남중국해 지역의 긴장 상황 속에서 이 전투기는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하며 주변국의 공군력에 결코 뒤지지 않는 위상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미그 사십일은 장거리 레이더 탐지 시스템 알스 레이더를 탑재해 적 항공기를 육백 킬로미터 이상 거리에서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조기경보 및 요격 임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제공합니다. 가격 면에서는 미그 사십일은 매우 고가의 전투기입니다. 한 대당 약 일억 달러 이상, 즉 한화로 약 천사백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그 가격에는 단순한 전투기의 기능을 넘어 전략적 방어 능력과 미래 전쟁에서의 생존 가능성이 포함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이를 구매한다면 일부는 현지 조립 혹은 기술 이전 조건을 통해 비용을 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러시아는 종종 파트너 국가들에게 기술 협력을 제공하며 미그 사십일 역시 TNI 에이유와의 전략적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비와 운용 측면에서도 미그 사십일은 효율성을 고려했습니다. 자동 진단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비행 후 기체의 이상 유무를 스스로 점검합니다. 또한 주요 부품은 모듈화되어 교체가 쉽고 유지 보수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이는 전시 상황에서 전투기 가용률을 크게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미그 사십일은 단순히 전투기가 아니라 러시아 항공기술의 정점이자 차세대 전쟁 개념의 상징입니다. TNI 에이유가 이 전투기를 도입한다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빠르고 강력한 공중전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 기체는 전투기의 미래를 정의하며 기술적 혁신과 공군력의 진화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로 남을 것입니다. 결국 미그 사십일은 속도, 스텔스, 전자전, 그리고 극초음속 요격 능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요격기입니다. TNI 에이유가 이를 실전 배치한다면 인도네시아의 하늘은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 가격이 높다 해도 미래의 공중 패권을 확보하기 위해